양주사는 제가 푸르네마트 알고나서 집밥을 너무 잘 먹어 살찐 거 있죠. 그래도 식비는 반으로 줄고 산지직송 제철 재료라 건강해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마트 매력에 빠져드나봐요. 이번에 나온 전단지 보고 정말 매력적인 할인 상품들이 많아서 얼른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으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. 우선 지난주 행사 놓쳐서 아쉬운 분들, 한우꽃등심부터 한돈삼겹 목살, 왕수박까지 인기 품목 지금 그대로 하니까 이번엔 꼭 장봐두시고요. 토요일에 한우반값 할인이라 고기파티 예약해야겠죠? 그리고 생닭 세 팩에 만원도 안해서 냉동실에 쟁여놔도 꿀이죠. 아, 그리고 과일도 먹을 타이밍 있는 거 아시죠? 지금 고당도 체리 한 근에 육천 원도 안하고 참외 일 등인 성주 참외가 열 개에 팔천구백 원이라 무조건 먹어야 되고, 드디어 나온 천도복숭아 달고 촉촉해서 안 살 수가 없어요. 주부분들 속썩였던 양파값 드디어 안정돼서 십오 킬로그램 한 망에 구천구백 원에 가져올 수 있고, 지금 장마철에 전을 또 빼놓을 수 없죠. 신선한 부추 한 단에 구백구십 원이라 가족들과 부추전 가야 하고요. 그 밖에도 활어 모둠초밥이 두 팩에 단돈 만 오천 원, 반찬계의 넷플릭스, 진수성찬에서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 만 구백 원 행사라 집 갈 때 가볍게 포장해가면 되고요. 주말에 삼겹살에 비빔면은 못 참죠. 진비빔면 네 팩에 천구백구십 원이고 이열치열 열라면도 다섯 팩에 천구백구십 원인데다 내사랑 씨제이고메 피자 삼 종이 무려 삼천오백구십 원이라 진짜 대박이죠. 이번 행사 모르고 있을 양주 지인분들께 얼른 공유하고 다녀오세요.